안녕하십니까. 이제 저는 곧 있으면 중학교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중학교에서는 지구과학이라는 그런 주제가 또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또 중학교뿐만 아니라 이렇게 삶을 살면서도 꼭 필요한 이 지구과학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지구과학 중에서도 그 기후와 해류 그리고 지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도의 기준은 적도입니다. 적도를 기준으로 북쪽에는 북적도 해류가 흐르고 남쪽에는 남적도 해류가 흐르는데요. 이 두 해류는 항상 함께 순환을 합니다. 북적도 해류는 적도를 기준으로 이쪽에서 이쪽으로 순환을 한 뒤에 그리고 이쪽으로 꺾이고 이쪽으로 다시 꺾여서 다시 이쪽으로 오는 그런 순환을 하는데, 남적도 해류도 마찬가지로 이 해류를 중심으로 이쪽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순환을 합니다. 이런 해류는 대서양, 태평양, 인도양에서 모두 순환을 하는데요. 태평양에서 일본 쪽으로 흐르는 이 해류를 쿠로시오 난류라고 하고, 북태평양 쪽에서 흐르는 이 해류를 북태평양 한류라고 합니다. 그리고 북태평양 한류에서 다시 꺾이는, 미국 쪽으로 꺾이는 이 해류를 캘리포니아 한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대서양에서도 해류가 흐르는데 북태평양과 같은 방향으로 흐르는 한류를 북대서양 한류라고 부르고, 멕시코 쪽으로 올라가는 이 해류를 멕시코 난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남적도 해류를 살펴보면 호주를 중심으로 해류가 순환을 하는데 서호주와 동호주로 나뉩니다. 서호주 쪽에서 흐르는 해류를 서호주 한류라고 부르고, 동호주에서 흐르는 동호주 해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남극 쪽으로 순환하는 이 해류를 남극 순환 해류라고 부르고, 그리고 다시 남대서양으로 와서 브라질 쪽으로 흐르는 이 해류를 브라질 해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지도를 볼 때는 각 대륙의 크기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요. 가장 작은 대륙은 호주로 전체 땅의 6%를 차지하고 그 다음은 유럽으로 7%를 차지합니다. 그 다음은 남아메리카로 14%, 그 다음은 북아메리카로 18%, 그 다음은 아프리카로 22%, 마지막은 아시아로 33%를 차지합니다. 이 대륙들은 모두 각기 다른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환경도 아까 말했던 해류와 관련이 있습니다. 해류는 크게 난류와 한류, 즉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로 나뉘는데, 따뜻한 물이 흐르는 지역은 습하고 따뜻한 곳이 되고 한류가 흐르는 곳은 건조한 곳이 됩니다. 난류가 흐르게 되면 그 난류가 수증기가 되어서 하늘로 올라가고, 그러면 그 지역에는 비가 많이 오게 되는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열대우림이 생기고, 열대우림은 이런 점 때문에 생겨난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열대우림은 가장 대표적인 건 브라질의 아마존이고, 그리고 아프리카 열대 밀림도 있습니다. 이 열대 우림들의 공통점은 모두 적도와 걸쳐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적도가 걸쳐져 있는 지역들은 모두 따뜻한 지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마존 옆에 있는 이 지역도 적도에 걸쳐져 있으니 당연히 더워야 하는데 왜 이곳은 열대우림이 아닐까요? 그것은 인데스 산맥이라는 해발 4,000에서 5,000m가 나가는 거대한 산맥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형 자체가 높은 곳에 있다 보면 당연히 온도는 내려가게 되고, 그래서 이 지역은 열대우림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류가 흐르는 곳은 건조해지면서 사막이 되는데, 대표적으로는 세계 최대의 사막인 아프리카에 있고, 그리고 이 호주에서 서호주 한류가 흐르는 서호주에도 사막이 있습니다.
그리고 북태평양 한류와 캘리포니아 한류가 흐르는 모하비 사막도, 미국에 모하비 사막도 있고 남아메리카에는 아타카 사막이 있습니다. 이처럼 이 해류의 순환과 온도에 따라서 그 지역의 온도, 환경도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지구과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아직은 지식 중에서도 정말 일부일 뿐이지만 그래도 이런 점들로 지구가 그나마 좀 더 한눈에 들어오고 살면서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